울러울러, 울러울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니안입니다 아니, 오늘의 영상은 무엇일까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흉내내는 짱고를 닮은 <laughs> 거룩한 개부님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거룩한 개부님은 제가 승인 받고 그리고 어떤 채널에서 알게 됐는데 좀 조금 알게 됐지만 조금 거리, 가까이 하기에는 유치인기도 하지만 요즘은 좀 친하게 지냈던 유치인기도 한데요. 요즘 제가 요즘 시간 달리기로 조금 아마 달리고 있을 거예요. 혹시나 유치인이신 분들은 채널 상단에 제가 여기 채널을 띄울 테니까 여기 그림을 보고 구독을 해서 실방을 하시면 시간 지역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리 거룩한 개분이 시간 빠이 얼른 채워서 승인 받을 수 있길 응원합니다. 한번 제가 그래서 거룩한 기분임을 따라하기를 한번 영상을 찍어봤거든요. 어, 어떨지 모르지만, 일단 필수 모자를 쓰시거든요. 이거랑, 그 다음에 제가 안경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은 뿔테 안경이 없어가지고, 짠, 제가 쓰는 안경을 한번 따라 해볼게요. 우리 거룩한 기브이면 이렇게 인사해 줍니다. 카이야 어서 나 이렇게하거나 또는 셀프 한님이라고 하면서 맨날 이렇게 반갑게 손을 흔들면서 으 이렇게 인사해 줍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그리고 이마를 한 번씩 이렇게 흩어주고 하고 그리고 감사할 때는 손을 모아서 이렇게 셀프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때. 무조건, 그리고 손을 가지고 많이 모셔놨습니다. <laughs> 중학교 때 말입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손으로 자유롭게 쉬지 않고 손을 움직인다는 점이 우리 거룩한 기분입니다. 무조건 손을 이렇게 한다는 점. 이거나, 또 이렇게 움직이거나, 그리고 인사할 때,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 하는 점입니다 아 중요한 거 우와 우와 우리는 와 이렇게 정면에테 골칸교부님은 옆으로도 우와 이렇게 하십니다 간혹 골칸계부님께서는 신나는 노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막 이렇게 몸을 살짝 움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동작으로 하시기도 합니다 그럼 진짜 안 拜拜。Bye bye.